네.
자, 하스스톤 2016 사이버 연고전 양 선수의 세 번째 세트 1대1 타이 스코어에서 준비가 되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이제 3세트가 승부의 고지죠. 3세트에서 승리를 가져가는 쪽은 굉장히 기세를 탈 수 있어요.
네,
남은 두 판 중에서 한 판만 이기면 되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양 선수의 분위기는 아직까지 평온한 상태임을 유지하고 있는 게 눈에 띄고 있는데요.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 3세트에서 뭔가 향방이 갈릴 것 같습니다.
네. 들어오는 약간 처음엔 연대, 그 다음에 고대 이런 식으로 왔거든요.
그렇죠.
자, 이번 경기 정말 기도로 하는 마음을 가지고 한 장 한 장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양 선수의 입술이 뭐 나만 하진 않겠어요, 진짜.
네.
그렇죠. 지금 목이 바싹바싹 타죠. 지금 물을 마시고 있는 전욱태 선수의 모습이고요.
네, 이제 보통 고민할 때 저렇게 입술에 손을 가져다 가는 것이 이제 사람의 심리적인 본능적인 모습에서 나오는 행동이라고 하더라고요.
네네.
아, 네.
하스스톤이 정말 신체에 해를 가하는 유해한 게임입니다.
그렇죠.
<laughs> 네.
네, 지금 1대1이잖아요.
네.
그리고 스타1, 스타2도 1대1이고
네.
그렇죠.
지금 정확히 지금 이 시점이 완전 균형을 잃은, 네, 균형을 잃은 상황입니다.
정확한 타이죠. 그렇죠.
자, 양 선수의 경기가 준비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준비가 되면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그렇죠. 지금 덱 선택에 고민이 많을 거예요. 도적, 술사, 냥꾼, 흑마죠.
자, 준비가 끝났고요.
아!
경기 들어가 보시죠.
지금 고려대 측에서는 도적을 꺼내든 모습, 그리고 연대 측에서는 다시 한번 리노 흑마법사를 꺼내든 모습입니다.
네.
일단 무난한 주문 도적으로 보이는데 정확한 덱 구성은 이제 곧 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사악한 일격? 이 말리고스 드루이드도 생각해볼 만한 것 같아요.
자, 그렇습니다. 자, 3세트 시작합니다. 연세대학교의 이도형, 고려대학교의 전욱태 선수의 경기.
자, 기세 이어가야 되는 전욱태 선수예요. 두 번째 경기 정말 좋았습니다.
그렇죠. 이제 도적 같은 경우는 가젯잔을 이용해서 이제 주문을 주는 하수인들, 저런 묘실도굴꾼, 독한 마음의 자릴 같은 카드로 1마나 주문을 받아와서 이게 쭉쭉 아까처럼 드로우를 뽑아내야 되거든요.
네.
근데 그런 게 없어서 말리는 경우가 많은데 벌써 핸드에 확보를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확보된 패만큼이나 자신의 마음도 조금은 편안한 상태가 아닐까 싶은데요, 전욱태.
그렇죠. 아, 지금 도적이 너무 기분이 좋아요. 2코 그리고 동전 4코스트 4코스트. 거의 도적의 출발로 봤을 때 이상적인 플레이를 지금 해줄 수 있죠.
자, 자신의 이상적인 플레이에 껴맞춰 들어갈 수 있을지. 이도형의 첫 번째 세트만큼의 흐름만 온다면은 이번 경기도 가져갈 수 있겠는데,
네. 그렇죠. 표정이 좋은 표정은 아닙니다, 이도형 선수.
네, 마음에 안 들어하고 있어요, 지금.
네, 뭐 고민이 많을 것 같아요. 지금 사실 지금 당장은 행복한 고민으로 보이죠. 뭐 파멸의 예언자를 낼지 임프 두목으로 필드를 좀 비벼줄지 고민을 하는 모습 끝에 이제 임프 두목을 내주는 모습이고요.
자, 1대1입니다.
그렇죠.
이 세트가 정말 오늘 전체적인 연고전에서의 향방을 가르는 중요한 일전이 될 수도 있고.
맞습니다.
정확하게 지금 균형을 이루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동전하고 어떤 4코스트를 낼지 고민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 그렇죠. 묘실도굴꾼 나가는 모습. 이제 또 묘실도굴꾼은 동전을 주기 때문에 이따 가젯잔 경매인과 연결을 할 수 있거든요.
네.
과연 여기서 남의 거 뺏어오거든요. 남이 주문 주면은. 오, 자락소스의 주먹.
자, 이도형의 좋은 선택이 한번 나왔습니다.
지금 마음가짐까지 준비됐고 6호까지 가면 이제 가해장 경매인이 신나게 주문 쓰면서 진짜 소위 말하는 벽 보고 하는 게임 또 나올 수 있거든요.
네. 어허. 정말 편안한 상태로 게임한다라는 거죠?
네.
그냥 혼자서 쭉쭉 카드 뽑으면서 내 턴은 언제 오나 이러고 상대는 그냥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선택지가
정말 그것보다 편안한 상태는 없겠죠.
그렇죠.
그런 말 있잖아요. 벽에 똥칠할 때까지 살고 싶다.
네.
뭐 그런 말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이제 황혼의 비룡과 묘실도굴꾼이 교환비가 안 좋기 때문에 그냥 어떻게 필드 싸움에서 이득을 조금 가져갈지 생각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 사실 지금 자리를 내고 싶긴 해요.
이건 어떨?
그렇죠. 근데 이렇게 되면은 어느 쪽으로 교환을 해도 조금 기분이 안 좋게 정리가 될 수밖에 없는 모습이죠.
빨리 선택해야 해.
인두를 치더라도 토큰의 정리가 될 수밖에 없고. 그렇죠. 하지만 감수하고 임프 두목 정리해주는 모습입니다. 와, 이제 1마나 주문이 필드에 나와 있는 하수인들이 각각 하나씩 주거든요.
네.
동전과 1마나 주문. 이제 벽 보고 게임할 타이밍이 지금 한 턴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도형 선수가 핸드가 굉장히 좋아요. 지금도 매끄럽게 임프 두목, 이제 황혼의 비룡, 리뇽 마법사는 모든 카드를 한 장씩밖에 채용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매끄럽게 코스트 플레이가 되는 경우가 많지 않거든요.
네.
지금 굉장히 기분 좋게 출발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자, 토큰도 튀어가고 황천도 이미 손에 잡혀 있고요.
네. 아, 지금 혼절이 없는 것 같다. 이제 필드 꽉 잡았죠?
자, 필드 상대방의 정리 시켰습니다. 이도형.
지금 핸드가 많은데 당장 저 황혼의 비룡을 정리할 방법이 없어요. 비룡 내고 주문 아무것도 안 쓰면 핸드 터지죠? 지금 핸드가 9장이죠? 네. 예, 10장, 지금 네,
선택지가
10장.
10장이네요, 10장.
네, 10장.
내긴 내야 되는데 내서 정리가 안 되니까 고민이 있는 전욱태 선수입니다.
그렇죠. 지금 사실 1마나 주문은 가해장 경매인 거 쓰고 싶기 때문에 손이 잘 안 가요, 지금.
이건 어떨까?
동전도 아끼고 싶고요. 아, 지금 고민이 굉장히 많은 모습이죠.
생각이 많은데요.
오, 그래도 독칼.
빨리 선택해야 해.
이제 독칼까지 쓰는 모습을 봤으면 아무래도 말리고스 드루이드로 많이 짐작이 갑니다. 아, 고민 끝에 결국 요원을 내긴 해야 될 것 같거든요. 근데 어디다 그을지 생각을 하는데,
어느 쪽인가요?
네, 하수인, 네, 확실히 끊어줄 수 있는 하수인부터 정리해주는 모습입니다.
정리.
네.
오, 가져오나요? 네, 이렇게 턴 종료. 이제 저 주문을 아껴놓으면 나중에 가해장을 데려올 수도 있고, 이제 진짜 다음 턴부터는 쇼타임이거든요.
네.
진짜 이 타이밍만을 기다려왔다. 진짜 도적이 혼자서 다 할 수 있어요. 이제 안 나왔던 혼절도 뽑을 수 있고요.
큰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전욱태 선수가.
그렇죠. 이도형 선수는 지금 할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죠. 얘 혼절이 없는 것 같으니까 그냥 생실바를 낼까, 아니면은 뭐 안전하게 실성한 신봉자로 틀어막고 갈까 고민을 하는데 그냥 약간 저코스트로 하수인 전개를 해주겠다라는 판단이죠.
간을 약간 이제 볼 생각인 것 같아요. 상대방이 너무 또 안 내니까.
그렇죠. 그렇죠. 도적전 같은 경우는 이제 실바나스 윈드러너를 냈다가 혼절 한번 맞고 하면은 한번 잡았던 필드도 확 밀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그렇죠.
굉장히 침착하게 잘해주고 있습니다, 이도형 선수.
축복이 필요하신가요?
묻겠다.
와,
그대가 나의 주인인가?
지금 필드 굉장히 부담스러워요. 위니 흑마법사는 아니지만 개체수가 벌써 4개나 일방적으로 깔린 모습이죠.
그렇죠.
자, 연계를 통해서 좀 정리를.
필드의 중요성.
과연 이번에 가해잔 나가나요? 사실 지금보다 더 좋은 핸드는 없기는 해요, 가해잔을 쓰기에. 하지만 지금 뭐 아꼈다가 다음 턴에 쓸 수도 있다는 생각도 들고요.
선택지가 정말 많아.
일단은 필드가 되게 부담스러울 것 같은 전욱태 선수죠.
아, 저거를 어떻게든 지워야 될 텐데 손에 이제 절개나 혼절 같은 주문이 없기 때문에 정리기가 부족해요.
네.
저 훔쳐온 자락스트 주먹으로 뭐 제대로 황혼의 비룡에 매다 꽂으면 모를까. 카드를 아무래도 저 보는 게 맞는 것처럼 보이죠? 네, 일단 이번 턴 가젯잔은 미루고 한번 독칼로 넘어가려는 모습입니다.
네.
빨리 선택해야 해.
자, 속도 타 들어가는 상황.
그렇죠.
고민이 많은데.
절개.
연계로.
아, 사실 이렇게 절개가 붙을 줄 알았으면 그냥 가해잔 경매에 쓰고 싶었을 거거든요. 조금 아쉬울 거예요.
그렇죠. 네. 아, 이랬으면 드로우도 같이 볼 수 있었을 텐데.
그렇죠. 그래도 아직은 뭐 동전은 썼지만 마음가짐과 사악한 일격이 남아있기 때문에 아직은 기회가 있습니다.
모든 것들이 내 마음 뜻대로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네, 너무 서운해할 필요는 없을 전욱태 선수고요.
그렇죠. 네. 하지만 지금 산 넘어 산이에요. 지금 쭉쭉 나갈 수 있는 하수인이 이도형 선수에게 지금 손에 잔뜩 있거든요.
네.
굉장한 패가 붙고 있습니다.
와, 숨이 막혀요.
네.
4체력짜리 정리했더니 6체력이 나옵니다.
이도형의 표정이 오늘 전체적으로 평온해요.
그렇죠. 이 뜻대로 되고 있다는 것 같아요, 지금.
원래 저런가요? 네. 약간 포커페이스 건 것 같아요.
네.
많이 내지 않아도 필드를 제압을 할 수 있으니까, 압도할 수 있으니까 이도형 선수의 마음이 편안해 보이네요.
그렇죠.
네. 그 얘기 하자마자 글적글적.
이건
<laughs>
고민이 있다는 거겠죠?
영태 선수. 네, 그렇죠.
어머.
이번에 드로우 되는 거 중요합니다. 마음가짐. 아, 근데 마음가짐을 써서 네, 칼날부지를 쓰면 또 기습각이 안 나오거든요.
기습. 네. 어차피 0인데. 네.
네.
아, 울면서 지금, 아,
아유.
아!
눈물이 기습. 그래도 한 번 더
어?
이야!
나올 줄 알고 있었다.
<laughs>
와, 이거를 그렇죠.
기도하지 않았는데.
한 5초 고민하시고 지금 내 돈이 바로 마음가짐 뽑았어요.
약간 만족해하고 있어요.
그렇죠.
때로는
흡족하죠 지금.
네.
기도가
봤지?
네, 지금
이거는.
통했다라는 거죠. 네.
입으로 가리고 계시는데 약간 미소를 띠고 있는 게
네.
네.
보여요.
입으로 가면 됐다, 됐다, 됐다.
네네네.
와,
계속 나와요.
그렇죠.
아, 방금 약간 한조 느낌 났어요.
네.
네. 와, 가해장 가져오나요? 아, 이렇게 가져와 버리면은 얘 또 코스트가 감소하거든요.
아, 네.
다음 턴은 더 많은 주문을 남는 마나로 연계할 수 있어요.
와.
아, 전욱태 좋았네요.
주문 뽑았죠.
그렇죠.
필드 정리했죠. 카드도 갖고 왔죠.
사실 이도형 선수가 계속 리드를 하고 있기는 해요. 계속 이제 필드 쭉쭉쭉 전개를 해나가고 있고 전욱태 선수는 하나하나 이제 정리를 해나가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지금 불안할 거예요.
네. 아하.
아, 카드를 벌써 이렇게 많이 땡겼다고?
그렇습니다.
지금 이제 말리고스 당장 이제 10턴이면 불안하거든요.
네. 자, 이 불안감을 해소할 만한 뭔가가 필요합니다, 이도형.
그렇죠. 네, 크툰이 주정자. 하지만 지금 크툰 하수인을 굉장히 많이 냈기 때문에 와, 벌써 크툰이 17까지 컸어요.
이요.
이제 10턴까지 크툰만 찾으면은 말리고스고 뭐고 그냥 한 번에 보내버릴 수도 있습니다.
네. 한 번에.
그렇죠.
그렇죠. 킬각 바로 나오는 거죠.
벌써 도적 체력이 20밖에 남지 않았거든요.
네.
네, 아무래도 마음가짐을 다 썼기 때문에 말리고스 연계를 위해서는 이제 타우리산을 찾아야겠죠.
네.
선택지가 정말 많아.
아, 고민이 많습니다. 가해잔 연계로 이제 남는 마나 4마나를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 고민을 해주는 모습인데 지금 절개를 좀 쓰기가 싫어서 고민을 하시는 것 같아요. 사악한 일격이 되게 지금 저희가 알기로 한 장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독활과 이제 절개를 모두 써버리면은 말리고스 연계 주문이 남지를 않아요. 그래서 맹독으로 돌아가는 모습입니다.
어?
1마나 주문 연계 또 나왔어요.
네.
사악한 일격 정말 쓰기 싫었거든요. 오, 몸으로 찍나요?
몸으로 크툰이 있어서 굉장히 위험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불안은 왠지 살려두기 싫은 하수인 1순위거든요. 전투의 함정을 두 번 피해주는, 오, 맹독을 아끼나요? 이렇게 들어. 지금 각각 양측의 카드가 몇 장씩 남았는지 혹시 알 수 있을까요? 네, 7장, 15장. 지금 15장 안에 크툰을 이제 이도형 선수 입장에서는 빨리 찾으면 되겠고, 타우리산을 빨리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전욱태 선수는. 지금 하수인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전욱태 선수 입장에서는 반즈로 지금 타우리산을 뽑는 모습을 보여줄 수도 있겠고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이도형 선수가 리드를 계속하고 있는데 사실 유리한 상황인 거는 맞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불안불안해요. 도적이 23장을 뽑았다? 곧 자신의 목숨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과 같은 말이거든요, 지금. 타우리산은 오히려 이도형 선수가 내주는 모습이고요. 아, 피눈물 나요.
아, 파괴되죠?
아.
맹독 5데미지짜리.
네.
네.
자, 그리고 코스트도 줄이고.
그렇죠.
네, 오!
어!
지금 이거 줄인 다음에 다음 턴에 사악한 일격 절개 독칼 하면은 지금 아마 킬각이 나올 것 같거든요.
네.
네.
만약에 힐을 안 한다는 가정하에요.
지금 그거 계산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그렇죠.
전욱태 선수가 약간 눈을 아래로 치켜뜨면서
자, 왔다 갔다 눈이.
이건.
자,
이도형 선수가 지금 안절부절 못해. 지금 힐이 없어서 지금 그냥 리노 같은 거 나와서 30체력 채우면은 절대 안 질 것 같은데 리노가 안 나오니까 지금 불안불안해요.
네.
만약에 다음 턴에 크튼이 안 나오고 안정적으로 전욱태 선수가 카드를 줄인다면 모릅니다.
자, 일단 내고,
그렇죠. 힐을 대비해서 1데미지라도 찍어놓는 모습. 이번에 힐이나 크툰 이도형 선수 뽑아야 됩니다. 힐 혹은 크툰. 아,
아. 네.
위험하죠.
그렇죠.
네.
다음 턴에 말리고스와 주문 3개를 연계하면 아마 23데미지까지 들어갈 거거든요.
아!
나 기도하는
지금 할 수 있는 플랜이 없어요.
마나를 써버렸죠.
그렇죠.
전욱태.
네.
두지가 눈 뜨고 코 베이는 거죠, 이게.
네. <laughs>
나는 잘 풀렸는데 이걸 왜 져야 하나. 이 생각 들 거예요, 지금.
그렇습니다.
아하, 낼게 이거밖에 없다.
야, 그렇네요.
그렇죠. 힐 없구나.
승확신. 네.
말리고스 주문력 공격력 플러스 5.
오!
절개 독칼까지 들어가면서 23데미지 들어갑니다.
여기서 전욱태 확신.
절개. 그렇죠. 전욱태 선수 손을 번쩍 드는 모습.
네, 깔끔하게 성공시키네요.
와.
아, 무섭네요.
자, 고려대학교의 전욱태 선수 저력 있네요.
네.
그렇죠. 전욱태 선수가 이렇게 되면 매치 포인트로 지금 하스스톤 끌고 갑니다.
네, 역전에 성공하고 있는 고려대학교의 전욱태 선수인데요.
그렇죠.
아, 정말 끝날 때까지 끝나지 않는 하스스톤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렇죠. 사실 도적이 이제 숙련도가 어느 정도 필요한 직업이라고 많이 알려져 있는데 뭐 매번 뭐 10급도 채 안 찍는다 이런 각오를 했던 고대 선수가 굉장히 좋은 기량 보여줬어요.
네. 맞습니다. 아, 정말 마지막까지 고도의 심리, 머리 싸움을 계속해서 이제 양 선수가 보여줬는데, 자,
네. 아, 아쉬울 것 같아요. 초반 카드는 잘 풀렸는데, 힐 카드나 뭐 리노라든지 아니면은 또 체력을 좀 채워줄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이 좀 있었으면은 조금 더 버틸 수 있었을 텐데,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크툰과 리노 둘 중에 하나만 나와도 이길 수 있는 상황이었죠.
좋은 카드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경기를 패배했습니다.
그렇죠. 아, 지금 1세트 같은 그런 오른쪽에서 탁탁 붙는 그런 기세가 연대 측엔 필요해요.
그렇습니다.